안녕하세요. 운동 정보를 알려드리는 운동공장장입니다. 테스토스테론은 근육량과 뼈 밀도를 높이는 데 중요한 호르몬입니다. 오늘 영상은 테스토스테론 수치를 자연스럽게 높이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그럼 시작합니다. 테스토스테론 수치를 높이는 첫 번째 방법은 바로 수면입니다. 우리 몸은 적절한 양의 테스토스테론을 생산하려고 노력하며 테스토스테론의 대부분은 수면 중에 합성됩니다. 즉 충분한 수면을 취하지 않으면 신체가 필요한 양의 테스토스테론을 생산할 수 없습니다. 만약 하루 오 시간 미만의 수면을 취하게 되면 일주일 사이 우리 몸의 테스토스테론 수치는 십오 퍼센트 감소하게 됩니다. 테스토스테론 수치를 증가시키고 싶다면 하루 팔 시간 정도 수면을 취해야 합니다. 테스토스테론 수치를 높이는 두 번째 방법은 신체의 근육과 지방의 비율입니다. 연구에 따르면 비만 남성은 정상 체중 남성보다 테스토스테론 수치가 오십에서 육십 퍼센트 더 낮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우리 몸의 지방이 적을수록 테스토스테론 수치가 높아집니다. 테스토스테론 수치를 높이는 세 번째 방법은 적당한 음식 섭취입니다. 테스토스테론은 콜레스테롤로 만들어지며 음식에서 지방을 얻지 못하면 신체에는 테스토스테론을 합성할 물질이 충분하지 않게 됩니다. 따라서 생선, 고기, 계란을 잘 먹는 게 중요합니다. 건강한 지방 섭취는 테스토스테론 수치를 높여줄 것입니다. 반대로 설탕, 빵, 기타 제과류는 식단에서 제외하는 것이 좋습니다. 매일 단 것을 먹는 남성의 경우 테스토스테론이 추가로 십오 퍼센트 감소한다고 합니다. 만약 단 것을 먹고 싶다면 과일로 대체해보세요. 테스토스테론 수치를 높이기 위해서는 지방 외에도 마그네슘, 아연, 비타민 D가 필요합니다. 이를 보충하려면 보충제나 이러한 요소가 많이 포함된 음식을 정기적으로 섭취해야 합니다. 견과류, 계란, 고기, 유제품, 바나나, 올리브오일 등이 있습니다. 또 수분 섭취도 테스토스테론 수치를 높이는 데 도움을 줍니다. 수분 부족은 테스토스테론 호르몬의 적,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티솔의 농도를 증가시키는 것으로 입증되었습니다. 테스토스테론 수치를 증가시키고 싶다면 하루에 물 이 리터 이상을 마시는 게 좋습니다. 다음으로 테스토스테론 수치를 높이는 방법은 바로 운동입니다. 운동은 테스토스테론을 증가시키는 가장 효과적이고 입증된 방법 중 하나입니다. 그 중에서도 웨이트 트레이닝은 테스토스테론 수치를 높이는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 하지만 무조건적인 강도 높은 운동은 오히려 몸에 스트레스를 주고 결과적으로 테스토스테론 수치를 떨어뜨릴 수 있습니다. 내 몸의 컨디션에 맞는 균형 잡힌 강도 높은 운동은 테스토스테론 수치를 더 빠르게 높여줄 것입니다. 나만의 운동 프로그램을 계속 연구하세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이 눌러주시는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도움이 됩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다음에 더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